한인 이민 문학 발전에 앞장서온 캐나다 한인 문인협회가 어느덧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오늘의 문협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꾸준히 작품 활동을 해온 회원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시영 기자입니다.
한인문인협회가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 캐나다 속에 옮겨 심은 문학이란 주제로 기념 심포지엄과 문학의 밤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엔 문협회원을 비롯해 일본, 중국 등 타민족 작가와 한인 이 세 출신 문인들이 함께 자리했습니다. 문협은 타민족들이 이미 경험해온 자국 문학 정착의 발자취를 따라 한국 문학을 캐나다 땅에 접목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이민 삼 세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 카나다 땅에서 자기들의 문학을 어떻게 정착시켰는지 그 발자취를 통, 우리가 듣고 그 과정을 통해서 저희들도 배우려고 합니다.
심포지엄에선 일본인 일 세 작가인 야스케 다나카 씨가 캐나다 속의 일본 문학의 발자취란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다나카 씨는 일본인들의 캐나다 이민 후 문학활동을 소개하면서 한인 후손들의 문학활동을 돕기 위해선 이민자 출신 작가들의 작품집을 출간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어서 중국 문학의 발자취에 대해 강연을 연 주디퐁 베이츠 씨는 어린 시절 그의 가족이 겪었던 언어 장벽의 어려움 속에서도 문학의 꿈을 키웠다며 문학은 이민자들의 아픔은 물론 후세들에게 교훈을 남겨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심포지엄에 이어 열린 문학의 밤은 참석자들이 시와 수필, 꽁트 등을 잇따라 발표하는 복합 문화의 장이 됐습니다. 올해로 장년기에 접어든 한인문인협회가 앞으로 일 세대에서 끝나는 단체가 아닌 차세대 문인들을 받아들여 한 단계 성장하는 단체로 성장하기를 기대해봅니다. ALLTV 뉴스 이시영입니다.